아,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다고. 그냥 다 나와.
그래.
제가 또 카메라를 들이대면 아주 제가
굳어버리지요?
굳어버리고요. 아주 제가 숫기가 없어가지고.
굳어버리니까요.
이 층으로 갈까요?
어, 이 층 가자. 항아리 올라가는. 항아리 올라가는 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넘어져서 와장창 쏟는 상상 누구나 다 하시죠?
그러니까. 어, 신발 이쁘다. 샀어?
그럼 어디서 주웠겠습니까? 무엇보다 어쨌든 어깨가 넓, 높아지면 안 돼.
뭐 하지 말라고?
어깨가 높아지면 안 돼.
아, 오케이.
우리 셋 중에, 그러니까 우리 셋 중에 누구 하나 어깨가 높아졌다. 그러면은
내려쳐. 양쪽에서 내려쳐.
양, 양쪽에 내려치고, 그러니까 올라간 거에 대해서 약간의 그 잘못을 하는 그 차원에서 싸대기를. <laughs> 그치?
그냥 싸대기 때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이미 한 거에 대한 응징은 해야 돼.
어, 응징은 해야지. 올린 거는 명백한 죄이기 때문에 싸대기를 한 대.
좀 나와라! 너 알아서 계속 알짱알짱거리네.
아싸, 담고 있다. 신고해. 아싸, 신고해.
카메라 있으면 카메라 있다 말해줘. 채원아 가자.
싸움사전 서대포로 고발합니다. 안녕할게요.
오아주! 뭐야, 오늘 상태 왜 이래? 너무 좋은데?
진짜로?
어, 멀끔하네.
평소에 이렇게 어, 멀끔한데 지금?
뭐야, 오늘 소개팅가?
가야 되나?
어, 오늘 약간 애니모션인데?
애니모션인데?
나나나나.
애니모션.
오늘 목걸이까지 했네.
이거 맨날 입고, 목걸이 맨날 했어, 언니.
그래?
어.
그랬나?
이거 그때 그 영상 찍을 때도 입었던 바지일걸?
어. 오늘 머리를 감았네.
아, 그.
아니, 안 감아서 묶었잖아.
아.
어. 어, 얼굴 나와도 돼? 입만 나올까?
예쁘면 나와도 돼.
개봐.
다운타우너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이게 신기하지 않아?
응.
엄청 몇 년 전에 산 건데.
예뻐, 예뻐.
시즌
맛있겠다. 하나도 맛없어 보이는 목소리였지. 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미쳤어.
아, 따뜻하구나.
이 얼굴이 좀, 좀 이쁘게 나온다. 음, 돌리면 안 돼. 이 상태로 있어야 돼. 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런 동생이 어딨니? 잘하려.
아, 더워.
아까처럼 짜증내지 말고.
선 짜증 내셔가지고 제가 후 짜증 낸 건데요.
그건 짜증이 아니지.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 사람은 몰라.
아, 짜증은 맞는데 타당한 짜증이었다.
세상에 타당한 짜증은 없습니다. Present.
Thank you very much.